안녕하세요. 저는 코인 자동매매 프로그램 비트패스의 최훈 이사입니다. 자, 레버리지와 어, 청산가는 어떻게 형성되는 것인가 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 될 것 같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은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어, 아까 말씀드렸던 하이 리스크와 하이 리턴을 만들어주는 이제 굉장히 소중한 어, 시스템이죠. 제가 가지고 있는 금액의 뭐 열 배 혹은 최대 백이십오 배까지 어, 투자금을 늘려서 어, 늘리게끔 해서 이제 리턴이 크게 해주는 거고요. 말 그대로 하지만 이 레버리지를 설정했을 경우에는 어, 청산가라는 거를 어, 생성해서 리스크도 그만큼 크게 만들어주는 거다. 근데 레버리지가 크면은 혹은 어, 레버리지가 작으면은 어떻게 청산가가 생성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clears throat> 백 달러를 투자한다 라고 한번 지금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곱하기 이, 두 배, 어, 레버리지를 올렸다 라고, 어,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지금 백 달러를 저희가 레버리지 두 배로 했을 때 지금 저희가 투자 가능한 금액은 얼마가 되죠? 자, 이백 달러가 되겠죠. 이백 달러 투자가 가능해진다. 지금 이렇게 만약에 우리가 백 달러가 아니라 백만 원이라고 한다면은 백만 원이 이백만 원이 되는 마술이 생깁니다. 자, 그래서 청산가라는 거는, 어, 어떤 공식으로 형성이 되냐면요. 내가 빌려온 금액, 그러니까 내가 뻥튀기한 금액 사라지면, 어, 청산이 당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 이제 예를 들어서 한번 말을 해보겠습니다. 자, 백 달러를 두 배 레버리지로 하면요, 어, 이백 달러가 되죠. 이백 달러로 투자를 하는 대신에 지금 보시면은 이백 달러에서 제 실제 증거금은 얼마죠? 실제로 있는 돈은 백 달러입니다. 그러면은 내 투자금의 오십 퍼센트가, 어, 어떻게 보면 빌려온 금액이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빌려온 금액이 사라지면은, 어, 청산이 당한다고 했죠. 그랬을 때, 자, 만약에 천 원짜리 코인에 들어간다 라고 하면요, 천 원짜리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인 오백 원이 청산가가 되는 겁니다. 어떻게 이해 가시나요? 이백, 어, 제가 레버리지를 두 배를 하면은 지금 내 투자금의 오십 퍼센트가, 어, 빌려온 금액이기 때문에 이 오, 어, 오십 퍼센트를 내 증거금이, 어, 오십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지금 청산가가 오백 원으로 형성, 형성된다. 이 공식을 이해하시면은, 어, 엄청 쉬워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격리, 격리라는 거는 지금 딱, 어, 이렇게, 어, 지금 청산가가 이, 이렇게 형성이 된다. 내가 가지고 있는 증거금을 마이너스를 하시면은, 내가 들어갈 종목에 마이너스 퍼센테이지를 하시면은 그게 바로 청산가다. 자, 재밌는 거 한번 알려드릴까요? 제가 천만 원을 투자하는데요. 죽어도 안 당하게끔, 어, 어, 일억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투자금은 일천만 원만 교차로 투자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럼 내가 가진 시드의 십 퍼센트가 지금, 어, 투입이 되는 거고, 나머지 구천만 원, 내가 가진 돈까지 일억까지, 어, 일억까지 담보금이, 어, 잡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뭘 하죠? 제가 레버리지는 열 배. 자, 내가 무슨 말이냐? 레버리지를 열 배, 그리고 천만 원. 자, 일억을 썼는데 당연히 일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청산가가 안 잡힌다는 겁니다. 자, 내가 어차피 일억도 일억인데 빌린 돈도 일억이에요. 투자금이 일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청산이 안 당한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이 천만 원으로 우리가 분할 매수를 하던 뭘 하던 어찌됐든 이, 어, 청산가가 없기 때문에 안전한 투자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천만 원으로 투자를 했을 때 레버리지를 열 배로 하면은 청산가가 안 잡히게 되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격리는 어떻게 된다고요? 청산가가 잡히게 되죠. 어, 천만 원을 투자를 해도 증거금을 잡지 않기 때문에 천만 원에 대한 청산가가 분명히 생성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어, 그 저희 프로그램 투자 시드가, 어, 많으면 청산가가 영 원, 어, X 안 잡힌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한 투자가 가능하다. 근데 격리는 뭐라고요? 격리는 내가 일억을 가지고 있어도 천만 원을 투자하면은 천만 원에 대한 청산가가 생성이 되죠. 자, 그러면은 일억을 투자한다고 해볼게요. 당연히 일억에 대한, 어, 청산가가 생기겠죠. 생성. 자, 근데 뭐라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천만 원 레버리지를 열 배를 사용했으니까 일억까지 투자가 가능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지속적으로, 어, 대응을 해줄 수 있는 구간들을 만들고, 또 청산가를 뒤로 멀, 멀리 내보내고, 그리고 정말 내가 투자하는 금액보다 훨씬 더 많은 증거금이 가지고 있을 때 투자를 하지 않아도, 어, 어찌됐든 이렇게 안전하게 투자가 가능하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오늘 칠월 삼일 <clears throat> 아, 자, 오늘 라이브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또 내일도, 어, 유용한 내용들, 어, 유익한 내용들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코인 자동매매 프로그램 비트패스의 최용 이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